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린린티비를 오랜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거짓말 같은 이야기를, 이야기 책을 가져왔습니다. 이거 너무 감동적인 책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옛날, 옛날 친구들이 어떻게 이렇게 고생을 하는지 한번 같이 봐봅시다. 안녕, 내 이름은 소리야. 아, 그냥 그림 안 보여줘도 될까요? 그냥 끝나고 그림을 다 보여줄게요. 자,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소리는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개구쟁이입니다. 소리의 꿈은 화가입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하산이야. 키르키, 키르기스스탄에 사는 하산은 매일 지하갱동에서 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석탄을 실어 올립니다. 배고픈 동생을 생각하면 힘들어도 참을 수가 없, 있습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파니어야. 인도에 사는 파니어는 카페트 공장에서 하루에 열네 시간씩 파, 카페트를 만듭니다. 파니어의 꿈은 열심히 일해 가족의 빚을 갚는 것입니다. 카페트가 전 모르는데 그래도 한번 봐볼게요. 안녕, 내 이름은 키잠부야. 우간다에서는 해마다 약 십이만 명의 어린이가 말라리아로 소중한 목숨을 잃습니다. 비싼 약값과 제대로 된 의료시설이 없어서 키잠부는 말라리아에 걸렸습니다. 안녕, 내 이름은 엘레나야. 루마니아에 사는 엘레나는 삼 년째 거리의 맨홀에서 외롭게 살고 있습니다. 작은 개 셋이만이 엘리나의 친구가 되어줄 뿐입니다. 아, 너무 불쌍해요. 안녕, 내 이름은 르네야. 아이티에서는 큰 지진이 일어나 건물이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거나 생명을 잃습니다. 지진 때문에 가족을 잃은 어린이들도 많습니다. 르네는 오늘도 무너진 건물, 건물 위에서 엄마를 기다립니다. 아, 아, 너무 무서워요. 후. 안녕, 내 이름은 칼람이야. 콩고 민주공화국에 사는 칼라미는 아홉 살 때 전쟁터로, 정장, 전, 전쟁터에 <laughs> 끌려나갔습니다.
삼 년이 지난 지금 칼라미는 전쟁의 충격으로 심각한 마음의 병을 앓고 있습니다. 칼라미가 다시 옛날처럼 평범한 아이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? 점점점점점. 거짓말이지? 아니, 거짓말 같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란다. 짧죠? 제 방에 있는 거 몇 개 더 꺼내와서 보내줄게요. 짠! 이거 이렇게 생겼고요. 잘 보세요. 얘가 소리예요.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하고, 얘는 하산이에요. 지하갱도에서 어, 석탄을 끌어올리고, 얘는 파니어예요. 키잔보고요. 엘렌, 엘리, 엘, 엘레나예요. 세시만이에요. 세시만. 르네고요. 칼라미입니다. 모든 사람들이에요. 우리, 우리 여기 이야기 나왔던 이는 이거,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입니다. 아, 너무 불쌍하지 않나요? 아, 전 이거 볼 때마다 너무 불쌍해가지고 막 눈물이 나고 막 그럴 때가요. 그래도 사랑합니다. 오늘 영상 재미있었다면 구독 꼭, 좋아요 꼭, 알림 설정까지 똘랑똘랑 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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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똘랑. 자, 그럼 안녕. 뿌이뿌이. 다섯 다섯.